신약성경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십칠 절까지입니다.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같이 읽을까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에 대해서 무척이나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다시 한번 행함의 열매로 가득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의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이 똑같은 내용을 공동 번역이라고 하는 그 성경 번역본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나의 형제 여러분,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것을 행동으로 나타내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제 풀어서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공동 번역이 더 쉽고 더 느낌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귀한 일인데, 믿음이 있으면서도 행함이 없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행함이 없다면 믿음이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를 보다 보면 믿음보다는 행함에 대한 비중을 많이 싣고 있고, 또 행함을 자꾸 강조하다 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행해야 구원받아? 그러면 예수를 믿는 것은 또 뭐고 또 행하는 것은 또 뭐냐? 우리가 그 속에서 우리가 꼬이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강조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야고보서를 가리켜서 지푸라기 같은 서신이다 그랬습니다. The letter of straw. 그래서 하찮은 서신이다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죠. 저 화면에 보이는 분이 마르틴 루터의 얼굴이에요.
어찌 보면 믿음을 강조하던 사람의 입장에서는 행함의 서신인 야고보서가 솔직히 말하면 조금 가당치 않게 보이지요. 또한 루터는 행함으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던 당시의 카톨릭 천주교, 그 어마어마한 그 교황의 세력들과의 잘못된 것을 반복하기 위하여 그가 구십오 개 조의 반박문을 그 비텐바르크 성당에 딱 붙여놓고 그가 종교개혁을 이뤘지 않습니까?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지니고 있다고 하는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실제인지 허상인지 인정받을 만한지 나만의 착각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다는 것이죠. 실상은 종교개혁가 중에 칼빈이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루터와 같은 시대에 있는데 칼빈과 루터는 루터가 더 형, 형인데 나이가 스물여섯 살 차이가 나요. 뭐 어찌 보면 아버지 같기도 하고 작은 아버지 같은 그런 나이지만은 칼빈도 역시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그 믿음에 아는 방법은 성령의 열매밖에 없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믿음을 확증하고 보증할 뿐만 아니라 넘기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이끌림에 순종할 것인지를 계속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하면서 우리는 그 정당한 요구에 순종으로 응답할 때 성호의 삶으로 진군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단 말이죠. 칼빈이 아니라도 하더라도 성경을 읽다 보면 구원받았다고 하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하고 행위에 대한 열매, 삶에 대한 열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자 앞에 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인은 누구요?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믿음, 고귀한 피 흘리신 은혜, 부활의 생명의 역사를 덧입게 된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피 흘리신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세상에 아무리 영웅호걸일지라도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그 누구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지 행함으로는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이 있다고 해도 행함이 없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행함이 없는 그 믿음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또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을 읽을 때 행함에 초점을 두고 있느냐 아니면 믿음에 초점을 두고 읽느냐에 따라서 그 관점이 아주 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내용 야고보서는요, 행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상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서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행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의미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같이 봅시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행해야 되지 않느냐? 이해되시겠죠? 자, 그렇습니다. 오늘 십사 절을 제가 한번 풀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만약 믿음이 은혜로 선물로 주어졌다면 그 믿음대로 행하셔서 이웃에게 유익을 드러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다면 그 능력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스스로 확신이 되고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증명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해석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라고 얘기하면서도 행함이 없다면 그 행함을 통해서 그 사람의 믿음을 근본적으로 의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이 진짜 믿는 사람이야? 저렇게 행하는데 저 사람이 정말 믿는 사람이야? 하면서 의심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의 기록은 야고보라고 하는 사도가 쓰게 됐는데 이 야고보는 누구냐면 예수님의 친동생이에요. 육신의 친동생. 자기 형님이 십자가에 고난받고 죽고 그리고 부활하신 모습을 목도하면서 자기 육신의 형님이기도 하지만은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런 철저하게 유대인으로서 모세 율법에 입각한 그런 삶을 살다가 행위의 구원이 아닌 예수로 구원받는 것을 그가 알았어요. 분명히 확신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말이, 아하, 예수를 믿었다면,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소망 가운데 오늘 성경 야고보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왜 우리가 행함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할까요? 그 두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왜 우리는 행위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할까요? 두 가지 이유. 첫째는 말이에요. 그것은 성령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같이 봅시다. 성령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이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말씀이 깨달아지지도 않고 그 말씀대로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의지를 낸다고 해도 그것은 언발의 오줌 누기라고 하는 그 표현처럼 신용은 할 수 있을지언정 실상은 그 속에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적이 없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가 맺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인도하시고 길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늘나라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회개를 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충성하게 하고 헌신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니다, 성령은 말씀하셔서 우리는 다시 그 길을 반복하지 않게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어떤 인생으로 살아갈지에 대한 성령은 분명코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부하고 계속 불순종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것을 흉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짜이지요. 박명옥 권사님이라고 아시죠? 저 부천으로 이사를 가셨는데 그분의 남편 노병술 성도가 평생에 이제 장사만 하다가 돌아가실 때쯤 그 말기 암에 걸렸잖아요. 그래 그 암 때문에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수술이 안 되고 불가능하고 그냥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평생에 예수 없이 부인하고 살아가다가 예수를 핍박하고 권사님을 핍박하던 분이, 그분이 예수를 믿겠다고 그 마음에 작정을 하니 얼마나 할렐루야야. 그래서 그 병 고쳐달라고 작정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했는데 안수 기도를 했는데 그분이 어느 순간에 입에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성령 받으면 랄랄랄랄 하지요. 뭐예요? 방언의 은사가 터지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할렐루야 해서 기도를 끝내고 나서 물었습니다. 아유, 방언의 은사를 랄랄랄 하시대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그게 뭔지 몰라요. 다만 다른 사람이 랄랄랄랄랄랄 기도하기 때문에 나도 랄랄랄랄랄 기도를 흉내내 본 겁니다. 그러면서 랄랄랄랄랄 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 같다는 그 마음이 들더래나, 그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구나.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성령을 흉내낼 수도 있구나.
방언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은사로 받을 수도 있지만 방언의 은사를 흉내낼 수도 있구나, 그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와 같이 교회는 다닐지언정 예배에 참석해서 헌신의 모양을 갖출 수 있을지언정 실상은 성령의 역사가 그의 영혼을 붙잡고 성령의 역사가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실 때에 그것을 참으로 순종하고 아멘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자기의 의지와 생각 속에서 부인하면서 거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나는 성령의 사람이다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 그 얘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내게 임하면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순종하며 살면 우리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일은 뭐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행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무엇을 해야 행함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보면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다른 사람한테 평가할 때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아이고, 그 사람 참 말은 참 잘해, 말은 참 잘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또 한 글자 차이지만 아유, 그 사람 말도 참 잘하네. 여러분, 한 글자 차이입니다. 그 사람 참 말은 참 잘해. 이 말은 뭐예요? 긍정입니까? 부정입니까? 부정이지요. 저 사람 하는 것 보니까 다 못마땅해. 그런데 말만 잘해. 완전히 그 사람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이고, 저 사람 말도 잘해. 이건 뭐예요? 다 잘하는데 말도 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디에 속해야 될까요? 그렇죠. 후자에 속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의 은혜가 내 영혼 속에 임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통치하면 내 삶 속에 행하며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구원 얻고 이것을 통해서 영생 얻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믿음의 삶의 열매들을 맺는 것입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이고, 벗은 사람을 입히고, 갇힌 사람을 돌아보고, 얽매인 사람을 싸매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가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토요일 날 지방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심각한 대수술을 했습니다. 작년에도 수술을 두 번이나 했는데 또 올해도 큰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거듭거듭 지방의 목사님들한테 이렇게 알리는 것이 조금 마음에 부담스러웠는지 알리지를 않다가 수술이 끝난 다음에서야 어떤 목사님이 수술을 했다, 일반 병실로 옮겼다는 얘기를 듣고 얼른 가봐야지. 그래서 지방의 임원 목사님들하고 성남시 의료원에 가봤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게 차단해 놨어요. 일체 면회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화를 해서 일 층 로비로 내려오게 해서 거기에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해 줬습니다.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외로웠을까. 자기 사랑하는 성도 주일 예배 때 만나서 말씀 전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품고 해야 되는데 성도를 돌보지 못하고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이 병실에서 입원해서 저렇게 대수술을 했으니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성령님이 위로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거기서 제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 사람은 약할 때가 많고 병들 때도 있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고 외롭고 힘들 때가 많아요. 바로 그때에 그 사람에게 그 순간에 찾아가서 친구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의 사랑이 이어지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행함의 열매를 맺고 살아야 되는데, 말만 잘한다고 하는 그 표현처럼 아이고 힘들겠네 어떻게, 아니면 배고픈 사람에게 아, 얼른 가서 밥 한 술 떠세요. 아니면 춥고 헐벗은 사람한테 가서 아이고 따뜻하게 입으면 얼마나 좋아요, 왜 이렇게 벗고 다녀요, 이렇게 말만 했다면 그것은 아무런 도움이 될 수가 없다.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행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니까 작은 자에게 한 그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작은 자.
주님이 거기서 말씀합니다. 양과 염소를 딱 가른 다음에 양의 편에 서 있는 그 오른편의 사람들한테 너희는 내가 갇힐 때 돌아보았고 헐벗을 때 입혀주었고 배고플 때 먹여주었고 그리고 외로울 때 돌아보았다. 언제 우리가 그렇게 했나이까? 아니야. 그들 중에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이게 곧 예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큰 업적을 이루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삶의 현장에서 내 주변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작은 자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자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서 손을 잡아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먹을 걸 같이 나누는 그런 작은 행동이 사소한 것이지만 주님 앞에 상 받는 기회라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저희 아는 목사님 중에 절, 전라도 전주에서 목회를 하는 목사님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요, 지금까지 여의도 순복음교회 외에 그렇게 잘된, 잘 건축되어지고 완전히 시설이 완벽하게 되어지고 주차장이 얼마나 넓은지 오천 평입니다. 오천 평. 상상이라고 합니까? 주차장이 오천 평이니까 운동장이 얼마나 몇 개가 되는지 몰라요. 거기에 어린이 시설, 젊은이 시설, 선교센터, 그리고 기도센터, 뭐 얼마나 많은 그 시설들이 갖춰져 있는지 몰라요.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런데 그 교회를 이리저리 탐방하다가 아주 눈에 띄는 장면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과정에서 아주 시골에 어렵고 힘든 낙후되고 쓰러져가는 그 교회 있잖아요. 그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그 교회를 새롭게 지어주거나 수리해주거나 한 장면들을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전시를 해놨더라고. 우리 교회가 거쳐온 지난 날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지 수십 개가 넘어 보이더라고. 그 수십 개의 교회를 새롭게 단장시켜주고 지어주고 지붕을 개량해주고 그리고 시설물을 교체해주고 하는 그 모습을 볼 때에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데 그 복을 이 교회에 부어주셨고 성도들에게 부어주셨구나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자, 그 작은 자가 결국 하나님의 눈동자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 날 갑자기 어떤 상황이 돼가지고 어느 단체에서 청와대를 관람하기 위하여 이렇게 신청을 했다가 이렇게 거부, 이제 인원이 안 차가지고 이제 그 계획이 흐트러지게 된 상황에서 우리 지방의 목사님들하고 또 우리 교인들하고 해서 이렇게 숫자를 채웠어요. 삼십 명을. 그래갖고 청와대를 임시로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청와대라고 하는 곳을 개방하고 나서 처음 들어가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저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보고 싶더라고. 그래 교인들 급히 연락을 해갖고 갈 수 있는 사람 있는가 해서 보니까 교인들 몇 사람인데 그래도 부족해서 이옥환 권사님 주변에 있는 그 노인 어르신들 세 분을 더 이렇게 추가해서 가게 됐어요. 하루 종일 그 일정에 따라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뭐 그렇게 하면서 왔는데 제 마음속에 한 구석에서 이옥환 권사님과 함께 따라오신 그 노인 어르신들 세 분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같이 허리는 구부러지고 그리고 노쇠했습니다. 그리고 생활 형편과 삶이 여유를 누릴 만한 그런 형편이 아니에요. 빈궁한 것이 아예 그냥 다 드러나요. 그러니 그런 모습들, 그렇게 고생고생하다가 몇 년 지나면 하나 둘씩 세상을 떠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지옥 갈 거 아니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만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지옥 가기 전에 예수님 복음을 전해서 살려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막 간절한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괴어 오라 오라 하면 즐겁게 오겠습니까? 안 오지요. 왜? 예수를 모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쓰신 방법이 생각나요. 예수님께서 잔치에 비유를 해서 많은 음식 그리고 많은 즐거움을 준비해 놓고 오라! 누구든지 오라! 해서 먹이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었던 것을 기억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잔치를 벌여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은 교회에서 전도 헌금을 이렇게 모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꼴 아니면 두 달에 한 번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돼지갈비 있잖아요. 갈비. 이렇게 이렇게 팩으로 하나 삼만 원밖에 안 하는데 그거 한 대여섯 명 먹어도 너끈합니다. 굉장히 많아요, 양이. 그거 한두 개. 그 다음에 잡채 한 봉지만 사도 이만큼 많아요. 잡채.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보니까 떡 있지 않습니까? 떡. 그 떡집에 가면은 요만요만 꿀떡 있지 않습니까? 꿀떡. 꿀떡 이렇게만 조금만 사면 돼요. 그 다음에 과일, 수박이든 뭐든 과일 조금 사고, 그리고 미역국, 소고기 넣어서 미역국 따뜻한 밥 한 끼만 차리면 잔치상이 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잔치를 준비 있게 하고, 그분들이 이제 준비하라면 다 준비해요. 그리고 먹을 때쯤 가면 제가 딱 나타나. <laughs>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 잠깐 드리고, 그리고 나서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손잡아주고, 어디 아프냐 하면 그거 잡고 같이 기도해주고 예수 영접시키고, 할렐루야. 그렇게 하다 보면, 야, 우리 자식들도 이렇게 못하는데, 생일상도 제대로 못 받고 사는데, 야, 교회에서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하는구나 발견할 거 아닙니까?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렵겠지만 한 번이 중요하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생각을 한번 하면서 그분들에게 예수 복음 전할 소망을 제 마음속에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는 재능 있는 분도 많아요. 아까 전주의 그 교회처럼 도배장판하는 기술, 목수 기술, 토목 기술, 전기 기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장비를 잘 다루는 기술이 있으니까 시골교회 방송 장비 이렇게 봐주고 나름대로 어, 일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아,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그렇습니다. 이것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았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에, 영생에 대한 약속을 받았기에 우리가 작은 자에게 주님의 마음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이것이 곧 상을 받게 되어지고, 이것이 곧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런 비결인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 짓고 우리 한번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확신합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의 우리의 삶의 고백들이 이제는 작은 자에게 할 수 있는 열매를 맺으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도 행치 않는다면 그것은 곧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 나도 이제 나눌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 여분도 주옵소서. 여러분에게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